다음으로 넘어가서 일반인 자서전 목차를 살펴보는데, 자, 유명인 자서전도 있고 일반인 자서전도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유명인 자서전은 뭐 우리가 흔히 봐왔던 여러 가지 그런 책들이고요. 좀 특별하니까 그런 것은 논외로 하고, 일반인들이 쓴 자서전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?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. 그래서 하나 예를 들어보는데, 자, 이 사람의 책에는 목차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제1부, 2부, 3부까지 되어 있죠. 자, 1부에서는 출생과 성장으로 되어 있고, 2부에서는 사회 진출을 준비하다. 그 다음 3부에서는 경제개발 계획과 현대 입사라고 되어 있습니다. 큰 틀을 어떻게 나눌 것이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목차를 만든다는 것은 큰 설계도를 작성하는 것이나 마찬가지거든요. 책의 설계도. 그러니까 1부, 2부, 3부 해놓고 1부 안에 또 소제목들 01, 02, 03, 04, 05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겠죠. 제2부에서도 06, 07, 08, 그 다음에 제3부에서는 09부터 16번까지 이런 식으로 하면 큰 덩어리와 작은 덩어리가 서로 구분이 되겠습니다. 제1부에서 01번을 보니까 조상의 숨결이 서린 영동, 2번 아버지의 일본 유학과 오사카 생활, 그 다음에 귀국과 새로운 시련, 그리운 어머니 충북 영동에서, 이 다섯 가지를 보니까 어렸을 때 얘기를 썼다고 알 수가 있겠죠. 자, 2부를 보니까 사회 진출을 준비하다. 그래서 여기는 보니까 이제 대학교, 학교가 나오고 형제 이야기, 결혼과 군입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. 자, 3부를 보니까 이제 경제개발계획, 또 정주영 회장의 인사스타일, 경부고속도로, 서울교와 여의도 개발, 안 되면 되게 하라 박 대통령과의 만남, 서울 지하철공사와 서산 간척지, 충주댐과 안경모 사장, 첫 해외공사 버마의 나운가트 다목적댐. 제목을 딱 보니까 직장생활과 관계되는 것이죠. 예, 이렇게 구성하는 것이 일반적인 구성이다. 꼭 이렇게 하라는 것은 아니고 그렇다는 얘기죠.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만약에 4부를 더 한다면 3부까지 나왔는데 4부는 뭐 은퇴 이후에 어땠다라는 제목으로 구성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